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해를 넘겨가면서 재판을 받아왔던 이경일 고성군수와 이재수 춘천시장에 대한 법원의 최종 판단이 오늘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고성군수는 직을 잃게 됐고 춘천시장은 유지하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먼저 박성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일 심과 이 심에서 징역 팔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은 이경일 고성군수. 이변은 없었습니다. 대법원도 이 심 재판부의 판단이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징역 팔 개월의 실형을 확정받은 이경일 고성군수의 재판에서는 선거운동원의 최저임금 적용 여부가 쟁점이 됐습니다. 이 군수가 지난 지방선거 당시 선거운동원 열일곱 명에게 법정 수당 외 수당 팔백오십만 원을 추가 지급했는데 이게 선거법 위반이냐는 겁니다. 재판 과정에서 이 군수 측은 선거운동원들의 최저임금을 보장해주기 위해 추가 수당을 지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선거운동원의 수당은 선거법에 규정돼 있는데 이들에게 최저임금을 적용하는 것은 법리에 맞지 않다고 판결했습니다. 이번 판결로 이 군수는 군수직을 상실했습니다.
강제로 이제 구인을 해서 집행을 하거든요. 근데 그 집행하기 전에 고성군수 측에서 일정을 조율해서 스스로 집행 절차에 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같은 날 같은 자리에서 재판을 받은 이재수 춘천시장은 벌금 백만 원 이하의 형이 확정되면서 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법원은 벌금 구십만 원을 선고한 이 심의 판단이 적정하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 시장이 공식 후보자가 되기 전에 시청의 각 부서를 돌아다닌 것은 선거법에서 금지한 호별 방문에 해당해 유죄라고 봤습니다. 하지만 방송 토론회에서 자신에 대한 경찰 수사에 대해 모른다고 답한 것은 이 시장이 실제로 수사 개시 사실을 몰랐을 수도 있다며 허위 사실 공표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로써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와 관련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던 강원도 내 시장군수 일곱 명 가운데 이경일 고성군수 한 명만 직을 잃었고 다른 여섯 명은 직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성은입니다.